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복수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복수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나에게 고통을 주었던 사람에게 내 상처와 동일한 대가를 주는 것을 원하시나요? 아니면 복수를 추구한 결과로서 자신의 감정과 행동에 대한 우려를 가지고 계신가요? 복수라는 행동은 우리가 상처를 받을 때 공평한 보상을 원하는 우리의 내재적 욕구를 드러냅니다. 그러나 이것은 복잡한 주제이며 이에 대한 여러 관점이 존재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철학자와 심리학자들의 복수에 대한 여러 명언을 통해 이 이슈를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모든 사상가들이 복수를 부정적으로 보는 것은 아닙니다. 공평함과 정의를 추구하는 일환으로 복수의 방법, 방식 등이 나쁘지 않다면 이것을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영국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복수는 강한 자의 정예라고 말했습니다. 니체는 이 말을 통해 복수는 자기 스스로를 보호하고 자신에 대한 존중을 유지하는 일종의 방어 메커니즘으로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표현했습니다. 유명한 희곡 작가 윌리엄 셰익스피어 또한 복수는 가장 달콤한 기쁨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복수가 인간의 본질적인 감정 중 하나이며 때때로 그것은 개인의 우월성을 입증하고 개인의 가치를 인정받는 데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유명한 소설가 마크 트웨인이 복수는 맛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식어버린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 말은 복수의 달콤한 맛이 금방 사라지고 그 자리에 남는 것은 단지 후회와 비참함뿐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복수의 잠재적인 부작용을 경고하는 말입니다. 프랑스의 철학자 알베르 카뮈는 복수는 피해자의 승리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복수가 개인의 힘과 의지를 드러내는 방법이며 그 자체로서는 항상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고통받는 사람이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부당한 대우에 대응하는 방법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복수는 야만인들의 행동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복수는 본질적으로 분노와 고통이라는 원시적인 감정에서 비롯되지만 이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문명화된 사회에서는 적절하지 않다는 그의 견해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말은 복수가 우리 인간이 가진 세련된 문명을 부정하는 행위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다음은 심리학자 엘프리드 아들러의 말입니다. 복수는 자기 자신을 보라는 행위다. 아들러는 이 말을 통해 복수가 단순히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행위가 아니라 스스로의 정신적 안녕을 해치는 행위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복수를 통해 만족감을 얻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그 결과는 스스로의 불행과 고통을 가져옵니다.
프란시스 베이컨은 복수는 미완성된 행동이다 라는 말을 통해 복수는 결코 만족스럽거나 완전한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복수는 상대에게 상처를 줌으로써 잠시의 충족감을 느끼게 하지만 그것은 상대방에게 원하는 반응을 얻지 못했을 때 다시 우리를 실망과 분노로 이끕니다. 칼 융은 인간은 복수보다 용서를 통해 성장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융은 용서라는 감정이 복수라는 감정보다 더 깊은 변화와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상기시킵니다. 용서는 내면의 상처를 치유하고 더 나은 자신으로의 성장을 돕습니다. 인도의 지도자 마하트마 간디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복수하면 전 세계 사람들은 먼저 모두 눈을 잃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복수를 통한 공격이 오직 더 많은 피해와 고통만을 초래하며 결국 모두가 상처를 입는 상황을 만든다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이것은 복수의 순환을 막아야 함을 강조하는 간디의 평화롭고 비폭력적인 접근법을 반영한 말입니다. 여러분, 결국 복수라는 개념은 각기 다른 각도에서 바라보면 다양한 해석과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복수가 가지는 상처와 치유, 강함과 약함, 공평함과 불평등함 모두 우리가 사는 세상을 이해하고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있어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복수에 대한 이러한 다양한 견해를 이해하고 상황에 따라 적절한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